갑자기 보호 모드에 걸렸다. 기야, 이게 무슨 일이지? 맨날 피방 간 거 말고는 딱히 뭐 없는데. 다행히 카드로 바로 풀기는 했다. 혹시 모르니까 비번 바꿔야지.
A few moments later.
첼섭 경매장에서 디진라벨이 구억 십억 하길래 보니까 단종된 거더라. 마침 자석펫 합성하다가 나온 게 무려 네 개나 있길래 있는 거 다 올려놨다. 피방에서 올려두고 집 왔는데 집 보니까 세 개가 팔려 있었다. 이러니까 엄청 싸게 올린 것 같잖아. 기분 좋으면서 안 좋음. 암튼 첼섭에 메소가 많이 생겨버림. 메소 많이 생겼으니까 엠블렘 조금만 돌려볼까. 공 두 줄이긴 한데 뭔가 맛없는 두 줄이라. 안 되겠다. 눈 돌아가서 눈에 보이는 거 이것저것 돌리다가 이성을 되찾음. 근데 이럴 때가 아니다. 말일이라 마일리지 다 써야 되는데 삼만 팔천 마일리지를 어디다 쓰지? 본섭에서 리턴이나 좀 사놔야겠다. 언젠가 쓸 날이 오겠지. 소소하게 우뿌랑 슈퍼파워도 샀다. 까륵! 사실 말일인데 하스 전설을 안 달아놔서 전설만 하다가 메이플을 많이 못했다. 데벤 브이아이피 사우나에 박아놓고 왔으만 함. 암튼 전설 같다. 꼴꼴.